나는 경호원이다. 네, 타포레 이현철입니다. 어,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한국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로 원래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음, 오늘의 제목은 내 위에 아무도 없다. 네, 정말 아무도 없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어, 제가 지금, 어, 이 한국 사람들의 특징을 경호일을 해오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특징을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상대로 오는 사람들이 물론 이제 외국인도 있을 수 있죠. 근데 대부분 한국에서는 한국 사람들과의 분쟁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분쟁에서 그, 어, 어떤 우리가 부르는 대상자, 의뢰인과의 상대적인 사람은 의뢰인과 분쟁이 생기는 상황인 거죠. 근데 이제 그분들을 진정시키고 그분들과 싸우지 않게끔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경호원만 데리고 가서 떡하니 에, 뭐 등치 큰 경호원이 옆에 서 있고 상대방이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그냥 볼 때, 어? 나한테 지금 겁주러 온 거야? 그냥 간단하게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를, 어, 뭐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의뢰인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의뢰인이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또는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의 행동도 바뀌면서 또 우리 경호원도 이러한 특징을 좀 알고 현장을 나가야만이 어, 최소한의 우리가 사건을 우리가 줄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면 한국 사람들한테 여러분들 절대 협상이든 아니면 상대방하고 부딪혔을 때든 부딪히는 시점의 첫 대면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첫 대면에서의 상대에게 절대 잘난 척하면 안 되고 아는 척하면 안 됩니다. 잘 모르는 척, 네, 알아도 모르는 척, 겸손해야 됩니다. 이 굉장히 극도로 분노해 있는 뭐 어떤 지금은 이제 사회적인 병력이 있는 분들 많고 하지만 일반적인 한국인들의 성향은 이런 어, 내, 내, 저 사람이 나보다 잘났어? 어, 내가 최고인데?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딸랑 경호원 같은 애가 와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해 나한테? 네가 뭔데? 예. 본인을 절대로 뭐 그 사람이 이기리라고 생각을 못하고 그냥 어, 너는 나한테 안 돼. 이런 것이 기본에 깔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경호원이나 의뢰인이 더 잘난 척을 하거나 더, 어, 어떤 뭐 필요에 의해서라도 어떠한 것을 굉장히 아는 척을 많이 하고 굉장히 뭐 또 형식적으로 오든 어떤 옷을 입을 때도 그렇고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굉장히 잘나 보이는 것보다는 협상에서는 절대 그렇게 하면 유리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뭐 개인 경우에서도 있을 수 있지만 행사장에서도 어떤 상대방하고의 어떤 관계에서 아, 선생님 이건 이렇고요, 이건 이렇습니다. 뭐 이런 이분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네가 왜 이렇게 아는 척해? 이거에 대한 감정을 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선생님이 저보다 더 많이 아시네요. 선생님 아시니까 요렇게 요렇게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선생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아버님, 아, 어머님, 아, 저희 어머님 같으신데 어머님, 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어디서 배우셨어요? 네, 어머니, 어, 정말 최고십니다. 근데 저희가, 제가 굉장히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해서 그런데 여기 요렇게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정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기본 원칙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경호를 할 때 한국 사람들을 알고 한국의 사람들의 특징을 알고 대처해야만이 여러분들이 순조롭게 경호 상황을 벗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죠. 또 다른 현장에서의 상황마다 수만 가지의 방법은 있지만 기본적인 특징 중에 두번째 특징, 내 위에 아무도 없다. 네, 이런 생각을 가진 분한테는 절대 잘난 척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